나만의 맞춤 보석 십자수를 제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애정하는 그 사진으로 주문을 했거든요. 어떤 사진이냐면 제가 예전에 한 8년 전쯤 된 것 같아요. 그때 캐나다 갔을 때 가이드가 찍어준 사진이거든요. 쫙 보면 보이세요? 이게 제가 이제 캐나다 로키 산맥, 여기는 이제 페이토 호수고요. 이 사진이 되게 마음에 들고 볼 때마다 설레고 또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물론 제가 핸드폰에 저장을 해놓고 블로그에 또 포스팅을 좀 하곤 했지만 그냥 아예 꺼내놓고 보려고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들려고 해요. 요거는 맞춤 보석 십자수 나만의 사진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이 방법을 보시면 저는 90수로 했고요. 90수로 해서 옆에 패브릭 천으로 만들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문양이 있고 번호가 있고 색상이 있고 그래요. 여기 이렇게 패브릭 옆에 인쇄를 해줘서 따로 보통 기성 제품 같은 경우는 요만한 A3 정도 사이즈의 안내 도안이 있는데, 이거는 도안 자체 옆에 비즈 번호하고 문양하고 색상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져 나온답니다. 기존 걸 보면, 기존 그냥 뭐라 그러죠? 기성 제품을 보면 이런 식으로 제품 사진이 나오고 이렇게 문양 번호하고 모형하고 이렇게 컬러가 이렇게 나오는데 반해서 요거는 맞춤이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제작은 못하고 그냥 A3 용지 정도에 제가 주문했던 사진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 밑에 비즈 컬러와 비즈 번호, 오른쪽에는 비즈 수량까지. 그래서 정말 나만을 위한 맞춤 보석 십자수이기 때문에 제작 의뢰를 해도 시간이 좀 걸리고, 이렇게 시안을 다 만든 다음에 저한테 한번 컨펌 주고, 컨펌이 되면 그 다음에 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패브릭 천에다가 인쇄를 하고, 요 안에를 이렇게 뜯으면 요 안에는 접착제 풀이 있기 때문에 비즈 하나하나 이렇게 채워 넣으면 이렇게 자꾸 이케라는 소리를, 비즈 하나하나를 채워 넣으면 저만의 제 사진으로 된 보석 십자수가 완성이 돼요. 그리고 비즈도 이렇게 개별적으로 이미 완성되어 있는 완성품이 아니라 직원이 비즈 수량에 맞게 칼라에 맞게 이렇게 따로 지퍼백에 넣어주기 때문에 시간도 조금 많이 걸려요. 그리고 비용도 생각만큼 다 수작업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서 완성이 되는 게 나만의 맞춤 보석 십자수랍니다. 이 사진, 이 마지막 비즈가 있고요. 그리고 보면 요거는 이제 트레이하고 고체 풀, 그 다음에 이제 촉, 그러니까 비즈를 이렇게 집을 수 있는 펜촉 같은 거, 그 다음에 잘못했을 때를 대비한 집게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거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기대해 주세요. 맞춤 보석 십자수를 주문을 하면 이렇게 비즈 번호와 색상 이렇게 준비를 다 돼서 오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번호별로 쭉 배열을 해놓고 작업을 시작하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하시는 방법 며칠 전에 어떤 분 잘 모르신다고 물어보셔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려고요. 이렇게 보면 맞춤 보석 십자수는 기성 보석 십자수하고 틀리게 개별적으로 맞춤이기 때문에 문양하고 번호가 다 틀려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어떤 거를 예를 들어서 여기 T자 보이시죠? T자 보이시면 T자 같은 경우는 옆에서 이렇게 문양하고 번호 나와 있는 거 보면 T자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32번이네요. 그럼 32번 비즈를 31 말고 32번 비즈 요거를 꺼내셔가지고 여기 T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채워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윗부분 요만큼은 채웠고요. 채운 부분과 채우지 않은 부분 구분되시죠? 이제 마저 채워나가야 돼요. 채우는 모습 곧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만들고자 하는 맞춤 보석 십자수 액자의 그림입니다. 제가 아끼는 굿즈 사진이요. 만들어 볼게요.
지금 나만의 사진으로 맞춤 보석 십자수를 만들고 있잖아요. 이거는 한 8년이나 됐나? 9년쯤 됐나? 만으로 8년 된 것 같아요. 캐나다를 제가 이제 수영장 모임 총무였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 달에 12만원씩 걷었어요. 그래서 10만원은 여행 가는 걸로 모아놓고 2만원은 만날 때마다 밥 먹는 걸로. <laughs> 밥 먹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한번 이제 중국의 황산을 한번 갔었고, 이제 중국은 가깝잖아요. 비용도 조금 저렴하고. 이번에는 캐나다를 가보자 해서 캐나다를 갔는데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되게 부러웠어요. 그들의 천혜 자원이. 그리고 지금 보이는 요 뒷면에 이거는 호수거든요. 강으로 보이시죠? 호수예요. 캐나다 가이드가 요 언덕만 넘으면 신비한 호수가 하나 나타난다 그래서 언덕 별로 기대 안 했었거든요, 사실은. 근데 언덕을 넘으니까 세상에 저렇게 비치빛의 강 같은데 호수래요. 다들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 가이드가 사진을 하나 찍어준다고 각자 찍어줬는데 저는 이 사진이 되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되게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에 대문 사진도 이 사진으로 해놔서 이걸로 맞춤 보석 십자수를 하려고 해요. 캐나다에서 재밌는 일도 지금 생각하면 그냥 추억인데 그 당시에는 조금 놀라웠던 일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밤에 이제 호텔에 도착하니까 매니저가 인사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엘리베이터가 하나가 수리 중이다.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나가실 때 한쪽 엘리베이터는 타지 말라고 저희한테 미리 고지를 했거든요. 다 알아들었죠. 그 자리에서는. 아침에 이제는 출발 시간이 있어서 이제 부지런히 나가는데 제 룸메이트가 먼저 나갔고 제가 늦게 나가면서 보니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려 있고 부부 커플이 한 분 계시고 제 룸메이트가 딱 거기 타서 있는 거예요. 저도 덩달아 땄죠. 전날 호텔 매니저가 경고했던 거 그런 생각도 못하고.
그러더니 문이 닫히면서 운행을 하더니 갑자기 중지가 된 거예요. 그제서야 생각이 났어요, 다들. 그 부부도 저희랑 같은 이제 패키지니까 같은 여행하는 팀이었는데 갑자기 멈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상벨을 눌러도 통화도 잘 안 되고 막 이제 문을 두드리니까 이제 가이드가 눈치를 챈 것 같아요. 지금 거기 갇혔냐고, 몇 층이냐고. 근데 몇 층인지 알 수도 없고. 근데 더 놀라웠던 건 가이드가 하는 얘기, 큰일 났다. 지금 주말이라 AS 신고를 해도 월요일쯤이나 기사가 도착할 텐데 어떡하지? 하는 그 소리가 밖에서 하는 소리가 안에서 들리는 거예요. 너무 놀랐어요. 우리나라 AS 얼마나 잘 돼요. <coughs> 신고하면 바로 예약 시간까지 알려주고 그 시간에 맞춰서 오고, 또 와서도 AS도 잘해주시고 그런 거 너무 우리나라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무리 빨리빨리 문화가 발생시킨 그런 거긴 하지만 더군다나 AS 문제인데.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아, 조금 있으면 그래도 열리겠지. 그래서 가이드가 침착하게 기다리라고 밖에서 그러고 있는데 같이 탔던 그 부부 커플 중에 그 남자분이 어쩔 줄을 몰라 하시는 거예요. 그 엘리베이터 안에서 계속 땀을 흘리면서 덩치도 되게 크셨거든요. 계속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땀을 흘리면서. 그리고 아내분이 이제 진정하라고 그러면서 우리한테 양해를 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폐쇄 공포증이 있어서 옛날에도 한번 고생한 그런 기억이 있는데 지금 그런 것 같다고. 어머, 그러니까 저희도 덩달아. 근데 너무 막 땀도 흘리시고 어쩔 줄을 몰라 하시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이제 가이드가 문을 열었어요. 밖에서. 그러니까 몸이 이제 중간쯤에 이렇게 멈춰 섰나 봐요. 그래서 막 의자를 밑에 놓고 그리고 내려왔었거든요. 근데 그 이제 남자 선생님은 내려오자마자 막 다 오바이트 하시고 땀 흘리시고 그렇게 이제 고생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희는 사실 고생은 아니었죠. 그분이 계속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제대로 여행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느꼈던 게, 물론 가이드가 문을 열어주긴 했지만, 열어서 나오긴 했지만 그 말이 되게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gasps> 큰일 났다. 지금 AS 불러도 주말이라 월요일이나 올 텐데 그 말이 되게 충격적이었고, 저희 나라 문화하고는 조금 안 맞는 듯한 그런 거였어요. 여하튼 캐나다 가서 되게 재밌게 잘 놀았고, 그리고 이렇게 멋진 자연 관광 자원이 되게 많이 부러웠고, 물론 저희 나라도 천혜의 자원도 있고 관광 자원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일단 나무가 너무 많고 하늘이 높고 맑고 물도 푸르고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여유로워 보여서 그게 되게 사실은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 보석십자수 완성해 보려고 해요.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